네, 저희 이번에 1위 하고 싶습니다.
네, 기자님들이 1위 만들어주세요.
어, 갑자기 오늘 훅 들어.
네, 질문 주신 아이돌 차트 최현정 기자님.
<laughs> 네네네.
감사합니다.
다섯. 아, 좋습니다. 미주. 둘, 셋, 넷, 다섯. 좋습니다. 마지막 왼쪽.
네, 저희 이번에 1위 하고 싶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오, 지난번에는 성적에 연연 안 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.
네, 그 1위 하고 싶어요. 그죠, 지연이?
네, 기자님들이 1위 만들어주세요.
어, 갑자기 오늘 훅 들어 멤버들 왜 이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시는 거죠?
그죠, 미주야?
네, 오늘 네, 저희 그
네.
네.
기자님들 책임져요.
아, 뭔가 맞춰 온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다. 네.
기자님들 러블리즈 1위 하고 싶어요.
아, 1위 하고 싶어요?
지수 언니.
예쁘게 봐주세요.
네. 어, 자, 다 가봅시다. 이왕 한 거, 이왕 한 거.
다 갑, 예인이 갑시다.
예, 예.
문자 투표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어, 기자님들 스밍 잊지 마시고 네, 꼭 부탁드립니다.
나 숨숨이죠. 네.
이번에 1위 하고 싶습니다.
네. 네, 이번에 꼭 1위 하고 싶다고 합니다. 아, 저돌적이에요. 마지막 우리 서울양.
네, 질문 주신 아이돌 차트 최현정 기자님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. 포인트, 포인트 안무를 우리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한번 짧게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일단 이 포인트 안무의 이름은요.
이름.
타임리프라는 춤이에요.
아, 이름 벌써 정하셨어요.
네네.
타임리프라는 제목을 가진 춤이라고 합니다.
네. 일단
하나, 둘, 셋.
둘.
그 시절의 너와 나. 네. 이렇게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
어.
네, 이게 추억의 나비예요.
네, 추하면서
추억의
아, 추억의 나비.
돌아가는
네. 시계가
어.
네.
반대로 이렇게 돌아가.
그 시절로 돌아가는
네.
어, 그 실로 돌아가는.
춤입니다.
어, 선생님 작품 설명 너무 잘해주시네요, 오늘.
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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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러블리즈. 네, 자, 대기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되게 흥얼거리시는데 신나시죠?
네. 아, 네, 제 옆자리에 꼭 앉혔어야 되는데 오늘 제일 멀리 있어서 제가 오늘 네, 컨트롤.
좋아하시나요?